출발하는.
가자.
<laughs> 와! 와!
개인적으로 이런 데서 일하고 싶어요. 아야.
음.
이리 오너라. 반송에서 도장깨러 왔소이다.
아, 날씨 죽인다 진짜. 일단 남자 직원들끼리 간만에 한번 뭉치고 싶었고요. 네, 제가 술을 끊은 이후로 그런 뭉칠 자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게 됐고, 저희도 저희 딴에는 부산에서 좀 한다고 생각해서 잘하는 다른 기관하고 한번 붙고 싶어서 아, 도장 깨는 컨셉으로 오게 됐습니다. 네.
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괴상, 괴상, 괴상. 인형 뽑기에서 떠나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사람.
화장실 갔다 온다.
아, 움직였구나. 저게 일단 떨어져야 하는데 안 떨어지네. 아,
저 끝에 보면 방향제 있구만. 저 끝에는 없고.
네? 안 하겠습니다.
어?
두 개 하겠습니다.
온다.
휴게소 인형 뽑기들 다 꺼져! 집게가 헐렁해서 못 뽑았어.
잠깐만 미안해. 나 껐어 껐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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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녕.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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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망했어.
끝인 줄 알았지.
웨스턴.
맛있겠다.
이거 먹을래?
맛있겠다.
막국수를 먹어야지.
호이?
막국수에 수육 한 접시 먹자.
네, 카드.
네.
몬스.
몰라라 마실까? 몰라라. 탄산, 탄산 마음대로 먹어. 배터리 하나 사든가. 아이, 그냥 대로 살아.
소박한 꿈.
탄산.
바나나 식스.
저는 커피.
조금 거대해진 꿈.
오. 과장님 없을 때 먹어보는 탄산.
이번 삼 일 동안 콜라 계속 넣어줄게.
아.
<laughs>
감사합니다.
기쁨의 탄산.
방아 십일 가서 들으면서 먹으려고.
차량에게 주유를 하듯이 주기적으로 넣어줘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과장님. <laughs>
가장 보고 있어요. <laughs> 이거 영상 옆에 딸 거 아니야?
그래서 해야 돼요.
아, 아니 앞에서 가야지. 앞에서 따라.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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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사장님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이리 오너라. 네, 실례하겠습니다. 네, 이리 오너라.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Three hours later. Six hours later.
네, 저희가 지금 이십이일에는 방화 십일 종합사회복지관, 이십삼일에는 본오종합사회복지관을 왔는데요. 서울에는 좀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안산은 좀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요거를 좀 반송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이걸 보고 어떻게 좀 해볼 수 있을지 한번 새로운 뭔가의 꺼리를 찾으러 저희가 왔습니다. 남자 직원 네 명에서 이제 꺼리를 좀 많이 찾은 것 같고, 지금 새벽 두 시인데 두 시까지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피곤해 죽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인터뷰를 시작하지. 힐링 치고 너무 피곤해 보이지 않냐? <laughs> 끝내면 안 돼. 항상 느끼는 거지만, 네, 일찍 일어난 새는 항상 피곤하다. 탄산이 있는 곳이면 항상 힐링이지 무슨. <laughs> 아니요, 탄산이야.
네, 제가 잠이 제가 소리에 민감해서 잠을 잘 못 자는데, 어제도 아, 어제 이십이일에는 석진호 가수랑 같은 방을 썼는데 저분도 코를 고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잠을 좀 제대로 못 잤고, 오늘은 지금 방 하나인데 저 혼자 따로 잡니다. 네, 이분들이랑 자면은 제가 그냥 산, 산 중턱에서 멧돼지들이랑 자는 것 같아요. 제가 잘 수가 없어요. 아, 힘들어서 못 자서 지금 저 오늘은 독방 씁니다. 행복합니다. 푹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세 명이 자는 방. 독방. 자, 멧돼지가 아닌 사람은 여기서 잡니다.
Good night. 잘 자요.